쉽고 재밌게 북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남북소통 세대공감 짤막 영상! 자, 오늘은요. 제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시고 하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유나라고 합니다. 북한 출신 방송인이고요. 또 통일부에서 또 기자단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유튜버로도 아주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야, 요즘에 또 최고의 직업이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아, 뭐 그런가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 자리에 유튜버라서 불려온 건가요?
아, 제가 또 이렇게 한 수 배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제가 또 이 프로에 합류하는 만큼 좀 특별한 주제를 가져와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아주 특별한 주제라 하면 어떤 주제죠?
네. 이 북한의 대중교통에 대해서 한번 좀 파헤쳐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할 얘기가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또 저 오랜만에 이 이야기 보따리를 혁명적으로 풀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 집 가면은 이야기 보따리를 매일 풀어주셨는데 오늘 유나 씨가 풀어주시겠네요.
네, 여기서 또 한번 풀어보죠, 뭐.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 저기 대중교통을 한국에 와서 혹시 타보신 적이 있나요?
처음에 왔을 때 타봤죠. 왜냐면 차도 없고 하니까. 이게 일단 첫째 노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왔을 때는 이렇게 지도가 있었어요.
그렇죠. 지하철 노선표. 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막 이렇게 원주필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 이거 뭐야? 볼펜.
원주필이라 그러면 그건 볼펜인가요?
네, 볼펜으로 이렇게 그어가면서 집을 찾아가고 막 어떤 역은 선이 몇 개가 지나가요.
맞아요.
그럼 어떡하라고?
아,
제가 한국에 와보니까 버스도 엄청 많아요. 번호도 막 너무 많아갖고 헷갈리거든요.
맞아요.
근데 북한은 그게 버스가 많지 않아요. 네, 그래서 평양시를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북한은 평양에 사는 사람은 시민권자고 지방에 사는 사람은 공민권자예요.
오,
그러니까 이게 북한은 사람을 이렇게 계급을 다 나눠놨거든요. 근데 그 평양에 사는 사람들, 이 시민권자들만 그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공민권자들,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한 번만이라도 그 지하철 한 번 구경하고 죽는 게 소원이에요.
그 정도구나.
네, 그래서 평양에는 이자처럼 무궤도 전차, 궤도 전차, 버스, 지하철, 택시 뭐 다 있어요.
다 있네요.
지방은 주로 서비차, 보리차, 자전거, 오토바이.
잠깐, 보리차는 마시는 보리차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게 뭐냐면 트럭이나 어쨌든 운송수단에다가 기사한테 돈을 주고 그냥 잡아 타는 거예요. 북한은 이게 대중교통의 가격이 지방은 딱 매겨져 있지 않아요. 그 시스템이 없어요.
아, 약간 부르는 대로 값을.
평양을 제외하고는. 부르는 대로 값이고 이렇게 북한은 담배가 비싸요. 여과 담배가. 그래서 그 말보로라는 담배가 있어요.
말보로는 한국에도 있습니다.
아, 그 담배를 한 보로, 그러니까 20각이 들어가 있는 한 보루를 운전수 동지한테 운전수 동지 뭐 요거 이렇게 주면 운전수가 이렇게 세워요. 그러니까 이걸 길에서 이렇게 흔들어야 돼, 담배를.
담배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나 이거 있어.
와.
세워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근데 이 말씀하신 궤도 전차, 무궤도 전차 이거는 사실 처음 들어보거든요. 어떤 건가요?
서영 씨 똑똑하죠?
저 똑똑하죠?
그러면 그냥 한번 풀이해 보십시오. 그 단어 그대로. 무궤도 전차, 궤도 전차.
아! 알았어요.
뭐예요?
궤도 전차는 궤도가 있는 거고 무궤도는 궤도가 없어요.
그렇죠. 아, 똑똑하구나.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네.
궤도가 뭡니까?
<laughs> 그 캐나다나 영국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된 게 이렇게 툭 위에 가서 전기선에 붙어요. 휘발유나 뭐 이런 거로 아니고 동력을 얻는 게 아니고 전기에 붙어서 전기로 가는 거예요.
경유 아니고 전기차 느낌이군요.
그게 궤도 전차예요.
그 궤도가 이게 철길 같이 이렇게 아, 레일.
그렇죠. 레일이죠. 레르. 북한에서는 레르라 그러는데 그 레르 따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꼬치만 가잖아요, 얘가. 이렇게 일자로만 가니까 무궤도 전차가 나온 거예요. 무궤도 전차는 꼬불꼬불 가고 싶은 대로 가니까. 평양의 대중교통은 지하철과 이 궤도 전차가 거의 대부분 담당합니다.
무엇보다 이제 제가 궁금한 건 북한 선전 매체를 통해서 가장 많이 이제 접한 거는 북한의 지하철이에요. 내부가 엄청 화려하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북한에선 평양의 지하철을 지하 궁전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궁전, 그만큼 약간 자부심이 있나 봐요.
네. 안에 들어가면 웅장하게 이렇게 해놓고 궁전에 들어온 것처럼 샹들리에가 막 매달려 있어요.
지하철에 샹들리에가 있어요?
네. 지하철 안에 샹들리에가 막 매달려 있고 이 벽화라고 그러죠?
벽화죠.
들어가면서부턴 타러 가는데 한참 걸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벽에다가 6.25 전쟁에 대한 거, 응? 우리 그 뭐 청년들이 목숨 바쳐서 지킨 내 조국. 거기서부터 세계선전이 들어가는 거죠.
아, 이거 또 이렇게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하철에서는 저기 이렇게 지옥철이란 게 있어요. 퇴근 시간 되면 다 낑겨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은 데가 있는데 혹시 북한에도 지옥철이라는 단어가 있을까요?
네. 지옥철이라고는 안 하지만 지옥을 경험하죠, 매일.
예? 매일이에요, 심지어?
<laughs> 매일. 그러니까 나랑 같이 북한에 1시간만 갔다 오자. 그러면 진짜 헬조선을 볼 수 있다.
아, 여기에 헬조선은 헬조선이 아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은 아직도 조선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잖아요. 국가 명칭이. 그러니까 거기가 헬조선이에요. 근데 왜 그런 북한의 지하철이 지옥철이냐? 거기는 이 짐을 잘 지켜야 돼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전다고 그래서 내 짐을 훔쳐가지 않잖아요.
그쵸?
북한은 잠깐만 졸면 짐이 없어집니다.
바로 가져가는구나.
예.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짐 잘 지켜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무궤도 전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전동차가 그 옛날에 2차 세계대전 때 막 쓰던 독일 전동차다 보니까 이 문이요, 사람이 이렇게 열어요. 내릴 때.
아, 자동이 아니라 거의 이게 수동 느낌.
이렇게 수동으로 당겨서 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닫힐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닫힐 때 거의 거기에 손 끼면 손 모가지가 잘릴 정도로 꽝 닫혀요.
아이고, 예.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평양의 지하철을 타려면 이제 요령이 좀 필요합니다. 네.
Please hang up and try again.